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새해 복은 많이 받으셨어요? <laughs> 어, 아이들이 방학하고 어, 너무 바빠서 업로드를 못해서 제 구독자분들께는 너무 죄송한 마음이고요. 어, 오늘 이제 아이들 학원 간 새에 드럼 연습하려고 한 이 주 만에 나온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마이크 마냥 제가 들고 있었네요. <laughs> 예, 오랜만에 또 업로드 하느라 좀 어색한 것도 있고 여기 연습실 자체도 좀 어색한 것 같아요. 한 이 주 만에 나왔고 지금 저번 주 토요일 날 제가 레슨을 지금 한 이 주 만에 받고 이제 바로 이 다음 주에 지금 연습을 하러 온 거라 음, 굉장히 어색하고 지금 이 스틱을 손에 지금 좀 익지가 않아요. <laughs> 지금 굉장히 낯설어서 제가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어, 제가 요즘 좀 그 그린티 말차 지금 프라페 뭐 프라푸치노에 조금 빠져가지고 오다가 컴포즈 그 커피 들려서 샷을 이제 추가해서 왔는데 휘핑은 좀 조금 넣고요. 근데 좀 별로 <laughs> 제 입맛에는 좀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어, 콧물도 나는 것 같고 어제 저희 아이들하고 같이 눈썰매를 타고 오느라고 지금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는데 음, 일단 연습을 너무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귀찮은 와중에도 지금 들렸어요. 들렸고 일단은 제가 음, 한박 필인에서 두박 필인으로 지금 넘어왔고 이 여러 가지 필인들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뭐 drumless? 약간 이제 그런 어, 거기에도 이제 껴서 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돼야 되는데 어, 지금 이거 자체가 조금 음, 난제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게 아무 자유자재로 껴서 연습, 연주를 할 정도면 굉장히 좀 부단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렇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좀 마음은 좀 바쁜데 <laughs> 손은 또 이렇게 익지를 않아서 지금 큰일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아, 제 업로드를 또 너무 안 하는 건 또 제 구독자분들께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좀 의무감에 음, 지금 좀 더 오늘은 꼭 좀 여기 영상을 찍고 업로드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해서 어, 지금 좀 제가 말이 <laughs> 중언부언하죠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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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일단은 연습을 좀 어, 필인 어, 일단 연습을 많이 못해서 죄송하지만 일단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세를 바로 잡고, 자, 손을, 자, 자, Oh my God. 어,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십일 번은 좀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 이게 리듬을 박자를 놓치면 이게 계속 어긋나더라고요. 다시.
오. 이십구 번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살짝 <laughs> 아슬아슬했는데 다시. 음. 자, 이제 솔로 파이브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. 지금 제가 한 건 솔로 포인데, 자, 이거거든요. 좀 살짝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다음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crashing이 아닙니다. Crashing이 아닌데 다시 딱 이거네요. 박자 놓쳤어요. 십칠 번 다시 갈게요. 오.
이십오 번 다시 가겠습니다. 이십구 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아, 쉽지 않습니다. 필인이. 차라리 이게 십육 박자는, 십육 분음표는 좀 빠르기가 빨라서 한번 이게 맞으면은 제대로 가는데, 어, 팔 박자 확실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적당한 음이나 느린 음을 연주하는 게, 드럼을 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확실히 이게 그게 무슨 말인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그 연습한 악보가 이거거든요. 이거? 네. <laughs> 얘 처음에는 제가, 어, 악보를 뭐가 하이햇이고 뭐가 저긴지 몰랐는데, 이제는 이제 악보는 눈에 들어오는데 <laughs> 지금 이, 와, 쉽지 않습니다. 참 세상에 쉬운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뭐든지, 어, 시간을 들여야 되는 것 같아요. 돈도 들여야 되고, 이게 노력 여하에 따라서 세상에 무슨 일이든지 다 모든 게 달라지는 게 확실히 맞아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음, 저는 조금 더 연습하고 또 애들을 이제 배웅을 하러 가야 돼서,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음, 좀 갖춰지지 않은, 어, 그 환경에서 지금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는 게 좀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도 있지만, 어, 제 구독자분들, 몇 안 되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에게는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도 그냥 제가 연습을 평소 이렇게 해요. 오면은, 어, 틀린 거 계속하고 될 때까지, <laughs> 어느 정도 될 때까지. 네, 이런 모습을 오늘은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냥 그래서 이거는 그냥 웬만하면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올리려고 해요. 네, 제가 뭐 지금 뭐 드러머도 아니고 이걸 뭐 직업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 삼아서 재밌게 배우기 위함이기 때문에 어 제가 뭐 실수할 수 있잖아요, 당연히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오늘은 편집 안 하고 그냥 좀 고스란히 올릴 것 같아요. 네, 조금 저기 그, 어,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이제 제가 어떻게 이제 이런 일상들을 보내고 있는지 뭐 그런 취지로 유튜브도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아, 이런 사람도 이렇게 사는구나, 이 시간에 어, 나는 이런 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또 이런 일을 하면서 지내는구나 해서 그냥 그 정도 선에서 그냥 재미있게 봐주시면 더할 나위 없고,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음, 다음에 조금 더, 네, 조금이라도 더 갖춰서 나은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노력하겠고요. 어, 늦었지만 새해 복 그래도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셔야 되잖아요. <laughs> 저도 그렇고. 네, 콧물이 너무 추워서 오늘까지도 여전히 추운 것 같아요. 혹여라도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, 이십사 년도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고 정말 건강이 최고이기 때문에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 이 민짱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, 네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며 안녕히 계세요.